네, 2024년 7월 2일 이정훈입니다. 4년 만에 북한이 대한민국이 갖고 있는 현무-4 미사일 수준을 따라왔다고 선언했습니다. 현무-4는 4톤의 탄두를 탑재하는 미사일입니다. 4톤이라고 하면 어마어마한 무게의 고폭약이 들어있죠. 그래서 이게 고각으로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은 엄청난 속도에다가 이 어마어마한 고폭약 때문에 지하 깊숙이 있는 갱도를 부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전술급 핵무기라고 우리가 자랑해 왔는데 북한이 유사한 미사일을 같은 기술로 만들었다라고 선언한 겁니다. 윤석열의 안보 체제가 붕괴돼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심한 거는 북한이 이렇게 주장을 하면 옳지 너희 그랬어 하고 더 강하게 나가야 되는데 북한의 주장이 허위일 수도 있다 라고 하면서 정확성만 따지고 있습니다. 책임을 전가하는 매우 나약한 모습입니다. 정말 윤석열 정부 국내 정치에서는 이재명에 밀리고 안보에서는 푸틴하고 김정은 농락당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오늘 오전에 발표했습니다. 미사일 총국이라고 있죠. 그들은 아주 중요한 기관은 총국, 정찰총국, 미사일 총국 <clears throat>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집중적으로 합니다. 7월 2일 북한이 전술 탄도미사일 화성포 11형 다 4.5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4.5톤급 탄두를 탑재한 전술 탄도미사일 화성포 11형. 화성포 11형은요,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게 KN-23이라고도 우리는 보도하는데 북한은 화성포 11형. 네. 대한민국의 현무-2 미사일이 있습니다. 이거는 러시아가 이스칸데르라고 하는 미사일이 있어요. 미국하고 소련은 1987년 INF, Intermediate Nuclear F는 모르겠다. 하여간 중거리 핵전력 협정을 맺어가지고 장거리인 ICBM에 탑재하는 핵무기는 오케이. 비행기에서 투하하는 핵폭탄은 오케이. 그리고 그 중간 단계에는 핵무기를 갖지 말자. 네, 그 중거리 핵전력을 모두 없애자 합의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미소는 자기네들이 갖는 미사일은 ICBM만 갖는데 단 전술 미사일, 즉 사거리가 500m 이하, 500km 이하인 단거리 미사일만 추가로 갖는다. ICBM하고 단거리 미사일 500km만 이하만 나가는 미사일만 갖는다. ICBM은 핵탄두를 올리지만은 이 단거리 미사일은 핵탄두를 올리지 않는다.
그리고 나머지 중간 단계의 미사일은 다 없앤다. 물론 핵탄두도 거기에는 탑재하지 않는다. 그렇게 합의를 했었죠. 이게 2019년에 파기가 됩니다. 미국이 먼저 파기하고, 이 파기한 거는 양쪽이 우리가 파기하겠다라고 해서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 자동 파기가 되기 때문에 미국이 주장하면 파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 INF 조약에 따라서 미국은 500km만 날아가는 단거리 미사일로 ATACMS라는 걸 만들었죠. ATACMS. ATACMS는 굉장히 좋은 미사일입니다. 지금 뒤늦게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제공해서 우크라이나가 이걸 쏴가지고 크림반도에서 놀고 있던 러시아 놈들 작살나는 장면이 공개됐었죠. 반대로 러시아는 단거리 미사일로 500km 이하 이스칸데르를 만듭니다. 이스칸데르는 좀 자신이 없는데 아마 맞을 겁니다. 알렉산더 대왕 있죠. 알렉산더 대왕을 이스칸데르라고 할 겁니다. 이스칸데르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은 MTCR이라고 Missile Technology Control Regime, 미사일 기술 통제 체제라고 하는 국제적인 regime, 이건 뭐 조약은 아니고 regime이라고 표현하는데 regime을 우리말로 뭐라고 해야 되나? REGIME, regime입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미사일 기술을 갖고 있는 나라를 다 끌어 모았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을 갖고 있는 나라끼리는 서로 기술을 제공한다. 물론 공짜는 아니죠. 그런데 여기에 가입하지 않는 나라에는 미사일을 주지 말자. 일종의 잘 사는 놈들 클럽이죠. OECD라 그럴까? 네, 그걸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은 <clears throat> 이 MTCR에 가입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미사일 기술을 발전시킬 수 없었어요. 우리는 MTCR이 만들어지기 전에 미국이 대한민국에서 나이키 허큘리스라는 미사일을 배치했었습니다. 이거는 비행기를 잡는 미사일이면서 그리고 때로는 지상 공격도 할 수 있어요. 지대공, 지대지 겸용 미사일인데 미국이 관심을 뒀던 거는 지대공입니다. 비행기를 잡고 적기를 잡고, 그걸 주로 썼고, 그러나 이제 적기가 아닐 때는 적 지상 목표도 잡는 용으로 썼죠. 정확하진 않죠. 그러다가 미국이 패트리어트 미사일을 만듭니다. 적기를 잡기 위해서. 이 적기를 잡는 패트리어트 미사일을 점점 발전시키다가 Patriot Ability Capability인가? 그게 이제 PAC, PAC라고 하는데 그 PAC-3가 되게 되면은 적기는 물론이고 적이 쏜 탄도미사일도 잡습니다. 미사일에는 탄도미사일이 없고 순항미사일이 있는데 순항미사일은 비행기 정도 속도로 날아오고 탄도미사일은 거기에 한 10배 이상 빠른 속도로 오는데 탄도미사일을 잡을 수 있는 게 패트리어트 중에서 가장 신형인 PAC-3입니다. 미국이 이제 패트리어트 시스템을 발전시켜가니까 나이키 허큘리스가 필요 없어졌죠. 그래서 자국에 가져가서 없앨까 하다가 그것도 돈이 드니까 그냥 박정희 대통령 시절입니다. 무상으로 대한민국에 줍니다. 소유권은 미국이 갖는데 니들이 작전상 필요하면 써도 좋아. 왜? 한미동맹이기 때문에 준 거죠. 그래서 그걸 받아갖고 그걸 참고해서 대한민국이 처음으로 지대지 미사일을 만듭니다. 그게 우리의 백곰입니다. 백곰. 백곰. 이 백곰은 제식 명칭이 NHK였어요. NH는 나이키 허큘리스의 N하고 H를 땄고 K는 코리아입니다. NHK1. 그 다음부터 후속에서 발전시켜 나간다 그랬었죠. 이렇게 해서 이제 백곰을 하다가 박 대통령이 김재규한테 암살당해서 돌아가시고 전두환 정권이 들어섭니다. 근데 박 대통령이 이 백곰을 만들어서 미사일을 발전시키려고 할 때 미국이 야, 너 지금 북한을 상대로 전쟁하려고 해? 유엔 체제인데 하지 마 하고 굉장히 압박을 가해요. 전두환 정권에 대해서도 압박이 들어오죠. 두 가지 압박입니다. 미사일 만들지 마. 또 박 대통령이 추진했던 핵폭탄 만들지 마. 그래서 핵폭탄을 만들 수 있는 대한민국 기관이 원자력 연구원인데 그걸 에너지 연구소로 이름 바꿔버리게 했죠. 그리고 이제 우리 ADD 국방과학연구소는 NHK1을 토대로 미사일을 개발 추가로 하려는데 잘 안 됩니다. 그러다가 미국이 약간의 도움을 줘요. 뭔가 하면은 이 미사일이 날아가서 정확하게 맞추려면은 저 표적을 잘 잡아야 되잖아요. 그거 하려면은 관성 항법 장치라는 게 있어요. 지금은 우리가 GPS가 있어갖고 여러분 자동차 모시면 내비게이션이 GPS인데 정확하게 찾아주죠. 옛날에는 비행기 몰면은요, 지금 비행기들은 GPS로 잡아가니까 정확하게 갑니다. 옛날엔 그게 없으니까 항법사라고 하는 사람이 조종사 옆에 앉아갖고 하늘에 별 보고 뭐 이거 보고 해서 막 항법을 해가지고 오른쪽으로 가라 왼쪽으로 가라 해주면 조종사는 글로 몰았어요. 근데 그런 항법사가 하던 기능을 아주 기계적으로 잘하게 만든 게 관성 항법 장치입니다. 그걸 미국이 제공해 줌으로 해서 우리는 신형 미사일을 만듭니다. 백곰 경험을 토대로 만드는 게 그게 현무-1입니다. 현무-1은 모양이 나이키 허큘리스랑 상당히 비슷해서 이 비행기 몸통에 이 귀날개가 붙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현무만 갖고, 현무는 사거리가 180밖에 안 되죠. <clears throat> 그러다가 노태우 정부, 전두환 정부가 지나고 노태우 정부가 들어서서 1990년 소련하고 수교를 맺으면서 30억 달러 차관을 주기로 합니다.
그래서 14억 3천만 달러를 주는 상태에서 소련이 무너지니까 더 이상 주지 못하고 자 너희들이 갚아라고 했는데 이 돈을 못 갚죠. 그래서 그들이 불곰 사업으로 T-80 BMP-3 장갑차, T-80 전차 이런 거를 무기로 일부 갚다가 무기만 보내면 뭐해? 계속 부속품이 와야 되는데 부속이 안 오니까 이게 고철이 되잖아요. 그 중단이 됩니다. 그러다가 김영삼 정부 때 우리가 이제 북한이 막 뭐라는가 하면 서울을 불바다를 만들겠다고 위협을 합니다. 김영삼 씨가 얼마나 국제정치에 엉터리인가 하면요. 사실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가 기를 쓰고 북한하고 경쟁하면서 우리의 국력을 올려놨죠. 그리고 그때는 김일성이지. 김일성이 엉터리란 거 다 알고 있었는데 이 김영삼이는 그 김일성하고 회담에서 잘 남북 문제를 풀어보겠다는 그런 엉뚱한 발상을 합니다. 정상회담 하겠다고 막 추진하죠. 근데 북한이 호락호락한가요? 뭐 이제 사전회담을 하는데 우리 측에서 조건을 거니까 그따위로 하면은 우리 핵 개발하고 있는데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겠다고 협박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북한이 핵을 만들고 있다는 게 알려져 갖고 우리가 막 굉장히 공포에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클린턴 정권 미국이 이 새끼 핵 만들어? 때리자! 때리겠다고 막 딱 나오니까 또 김영삼이는 그때 클린턴한테 매달려 갖고 때리지 말라고 막 기를 씁니다. 그래서 미국이 안 때리죠. 그리고 난 다음에 북한이 핵 만드는 건 알려졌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북한 핵을 없애거나 만들지 못하게 해야 되는데 그거는 또 미국이 회담하라고 그때 외교부 장관이 아이디어를 낸 게 그따위예요. 그래서 미국이 직접 북한하고 회담을 하면서 그 유명한 강석주 갈루치 회담, 고위급 회담을 이어가면서 북한이 핵을 포기하는 대신에 미국은 매년 중유 50만 톤을 주고 그리고 신포가 맞나? 함남 신포에 원자력 발전소 2기를 지어준다 라고 합의를 합니다. 그리고 그 비용은 대한민국이 주로 물으라 그러니까 김영삼이 좋다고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그때 북한이 핵을 가졌다는 게 알려지니까 우리 보수 애국층들이 굉장히 놀라게 되죠. 그래서 우리도 뭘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미국이 우리가 핵무기를 갖도록 허용을 안 하니까. 그리고 노태우 때 이미 한국에 배치했던 W86인가 핵 폭탄은 빼내 가버렸고. 그래서 그러면 우리는 장거리 미사일을 가져야 된다라고 해갖고 미국이 만든 아까 MTCR에 가입해야 된다는 운동을 열심히 벌입니다. 굉장히 벌입니다. 그래야만 미사일 기술을 받아가지고 미사일 클럽에 들어가서 미사일 기술을 받아서 좋은 미사일을 만들 수 있으니까. 그게 성공해서 김대중 정부 때인가 비로소 가입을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대한민국이, 미국은 가장 좋은 미사일인 단거리 미사일인 에이타킴스를 갖고 있는데 이거 기술 안 주죠. 절대 안 줍니다. 에이타킴스 판매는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갖고 있는 장거리 미사일 중에 하나가 에이타킴스입니다. 현무하고 에이타킴스를 같이 갖고 있어요. 기술은 안 줘. 근데 러시아는 돈이 없으니까 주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칸데르 기술을 갖고 옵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가 러시아에 빌려준 차관을 갚는 게 아니라 새로운 거래로, 러시아는 빚을 없애는 게 아니라 돈벌이를 한 거죠. 그걸 받아가지고 우리가 만든 장거리 미사일이 현무2입니다. 그 현무2는 이스칸데르랑 모양이 비슷해요. 그 현무2를 근데 그때 이제 미국이 다 지켜보고 있죠. 그러다가 이제 그 현무2를 토대로 우리가 자꾸 이제 개발을 해나갈 때 사거리를 약간씩 미국이 늘려줍니다. 그러다가 제 기억이 맞다면 2000년인가 현무3는 탄도미사일이 아니고 순항미사일이에요. 그러니까 요건 건너뛰고 현무4를 내놓습니다. 현무4가 뭔가 하면은 2000년일 거예요. 무려 4톤의 탄두를 올리는 미사일입니다. 이게 왜 의미가 있는가 하면 북한이 땅속 100m, 200m에 갱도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전략무기를, 핵무기를 숨겨놓거나 김정은이나 북한군 지휘참모부가 숨어 있죠. 거기를 깨지 않으면은 인민군만 죽이지 전쟁은 못 이깁니다. 그러면 지하 갱도까지 들어가서 폭발할 수 있는 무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 무기를 미국은 지하 벙커를 부수는 거라 해서 벙커 버스터라고 부릅니다. 별명이 벙커 버스터인데 정식 이름은 GBU-28이 있고 GBU-57이 있습니다. GBU-28은 탄두 중량은 290kg밖에 안 되지만 자체 무게는 2.2톤입니다. GBU-57은 탄도 중량이 무려 2.4톤입니다. 그리고 전체 무게는 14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 벙커버스터는 비행기에서 투하하는 거예요. 스텔스기 같은 게 투하할 수 있겠죠. 근데 중량이 14톤이나 되는 GBU-57은 스텔스기가 못해요. 이거는 아마 B1, B2 같은 전략 폭격기가 뚫려 투하해야 되고, 우리가 갖고 있는 F-35 같은 경우는 GBU-28 같은 거나 겨우 투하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뚝 떨어지면요, <clears throat> 뭔가 하나 터지죠. 그래서 땅을 찢어요. 그리고 드르륵 파고 들어간 다음에 한 5분 있다가 또 한번 시한폭탄이 있어 터집니다. 그 사이에 이게 100m, 200m 들어가서 터지면 작은 지진이 일어나서 지하 갱도가 와야 되는 겁니다. 그 미국이 이걸 갖고 북한의 핵시설을 때리겠다라고 했는데 우리는 이 벙커버스터를 못 만들잖아요. 그래서 만든 게 현무4입니다. <clears throat> 이 GBU 시리즈 벙커버스터는 비행기에서 투하하기 때문에 비행기는 많이 떠봐야 보통 한 10km 상공에서 떨어뜨립니다. 근데 우리 탄도미사일은 쏘면은 고각으로 쏘면은 뭐 1000km까지 올라가죠. 거기서부터 자기 속도도 있고 지구 중력도 있으니 훨씬 빠르게 떨어지죠. 마하 10으로 떨어집니다. 그런데 땅을 탁 부닥치는 순간에 뭔가 폭발이 있어서 땅을 찢어. 그리고 뭐 들어 파고 들어간 다음에 그 땅속에서 4톤짜리 탄약이 터지면은 엄청난 지진이 일어나면서 북한의 지하 벙커는 무너진다. 이게 현무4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현무4를 2000년인가 <clears throat> 해놓고 나서 북한이 갖고 있는 핵미사일에 견줄 수 있는 미사일을 가졌다 라고 이제 자부하고 조금 안심했는데, 지난 7월 1일 북한이 4.5톤의 탄두를 붙이는 화성 11형 시험 발사를 했다. 그리고 7월 2일 날 성공했다라고 발표한 겁니다. 7월 2일 날. 그러면 화성 11형은 뭐냐? 화성 11형이 북한판 이스칸데르입니다. 제가 연도까지는 기억하지 못하는데 러시아는 대한민국한테 돈 빌려간 주서 갚지도 못하는 주제에 이 이스칸데르 기술을 이북에 줬습니다. 그래서 이북이 그걸 갖고 만든 게 화성 11형입니다. 이 화성 11형을 러시아에 수출해서 러시아는 이걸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굉장히 반발하다가 자국산 에이타킴스를 우크라이나에 제공해서 우크라이나에도 에이타킴스를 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걸 예상했기 때문에 대한민국 현무2를 우크라이나에 수출하라, 미국에 수출해서 우회 수출할 수 있도록 하라는 주장을 전쟁 났을 때부터 했었죠. 근데 이 러시아가 결국 양다리 걸치게 한 거야. 우리한테는 돈 받아서 현무2 만들게 해주고 북한에도 그 기술을 줘서 남북이 도로 싸우게 만들고, 그리고 북한이 <clears throat> 7월 1일 날 4.5톤의 고폭약을 넣은 미사일을 발사해서 했고, 7월 2일 날 이를 화성 11형 뭐 무슨 무슨 다형이다라고 발표를 한 겁니다. 그런데 7월 2일 날 이북이 쏠 때 우리 쪽 판단으로는 새벽 5시쯤 조금 넘어 쐈는데 첫 번째 발사한 거는 600km 날아갔고 그 다음 거는 100km 날아갔습니다. 황해남도에서 쐈어요. 그 빵 올라가는 순간에 우리 레이더도 그건 잤죠. 황해남도 장현. 장현이 어딘가 하면 쉽게 말하면 백령도 부근이라고 보시면 제일 좋겠네요. 백령도하고 연평도 사이에 있는 황해남도. <clears throat> 거기서 500km 쏘게 되면 동해에 떨어지는 건 맞을 거예요. 아, 600km 갔으면. 근데 100km쯤 가면 어딥니까? 북한 땅에 떨어지죠. 북한은 7월 2일 발표에서 첫 번째 발사는 500km, 두 번째는 <clears throat> 90km 날아갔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90km 날아갔으면 분명히 북한 땅이죠.
우리 쪽에서는 북한이 뭔가 실수를 해서 미사일 파편이 평양 각도로 보게 되면 평양이 있으니까 평양에 떨어진 거 아니냐라고 의심을 했는데 북한은 그런 얘기는 하지 않고 그거는 4.5톤 탄두를 단 화성 11형 신형 발사였다라고 선언한 겁니다. <clears throat> 7월 1일 평양에서는 김정은이가 노동당 중앙위원회 전원회의를 열고 있을 때였어요. 그런데도 쐈어? 여기에 그렇기 때문에 이 미사일이 폭파해서 평양에 떨어져서 난리가 났겠다 그랬는데 북한은 아무 소리도 안 하고 70km, 500km 쐈다고 합니다. 이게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 하면 북한이 자신이 있으니까 평양상공으로 쏘게 해서 자폭시킨 거로 봐요. 북한은요, 지난 한중일 정상회담이 열릴 때 정찰위성을 발사하기 위해서 동창리에서 우주 발사체를 쏜다고 해놓고 1분 만에, 발사 1분 만에 폭발시켰습니다. 지금 그게 정체가 누군지 아무도 몰라요. 액체산소로 로켓을 쓰는 거라 그랬는데 액체산소 로켓을 쓰는 발사체라면 발사 전날 기립을 해서 액체산소하고 등유를 넣어줘야 됩니다. 근데 그게 넘는 장면이 포착된 위성사진이 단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고체 연료를 쓰는 군사용 미사일을 그날 밤에 꽝 쏘고 폭발시키고 쇼를 한 거 아니냐. 북한은 이런 쇼를 잘해요. 그 능력만 보이면 되니까 다른 데서 쏘는 거지. 여기서 쏜다 하고 다른 데서 쏘는 거죠. 한 3km 떨어진 데서 쏘게 되면요, 위성이 못 잡아요. 북한이 평양상공에서 미사일이 터지게 하는 거는 자신이 있으니까 컨트롤해. 사거리 날아간 거는 먼저 쏜 500km로 증명이 된 거고. 어찌됐건 북한이 우리가 2000년인가 성공했는데 2004년, 2024년, 2020년 성공했는데 2024년 4.5톤 성공했다고 합니다. 이스칸데르 기술을 토대로. 그러면 러시아는 철저하게 양다리, 그것도 오랜 시간에 걸쳐 하고 있다가 북한 미사일을 갖고 왔고, 그리고 원래 6월 달에 <clears throat> 상호방위가 있는 북러 우호조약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권의 장진호 안보실장은 뭐 경고만 하고 정말 웃기는 소리 하고 있어요. 윤석열 대통령 지금 정신 번쩍 차려야 됩니다. 지금 북한이 원래 지금 계속 미사일 쏘는 거는 바로 이런 것들을 개발하기 위한 연습이었죠. 제가 계속 경고했잖아요. 이제 완성을 했다는 선언입니다. 진짜 완성인지 아닌지는 아닐 수도 있지, 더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만 똑같이 한국 수준으로 따라왔다는 겁니다. 그럼 북한은 핵을 쓰게 되면 미국의 공격을 받으니까 부담이 크지만 이번에 개발한 현무 4와 같은 화성 11형 4.5톤짜리 쓰게 되면 쉽게 전쟁할 수 있죠. 지금 북한이 윤석열 대통령을 아주 코너에 몰고 있어요. 그래서 놀리면서 똥풍선을 용산으로 띄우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한 데는 러시아한테 무기 보내서 돈도 벌어서 경제도 좋고 또 방위조약 맺어갖고 의지도 되고 아주 호구로 보고 있는 겁니다. 장진호 안보실장 큰 문제 너무 안일하게 보고 있어요. 미국이 하면은 따라가면서 윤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국내에서는 이재명한테 농락당하고 또 오늘 김홍일 방송통신위원장이 탄핵당할 것 같으니까 또 물러섰습니다. 안에서 무너지고 지금 꼭 이재명과 김정은이 짜고 하는 것 같아. 사실 북한이 이재명이 밀어붙일 때 같이 밀어붙이지 또 김정은이 밀어붙일 때 이재명도 밀어붙이고. 왜 이재명 뒤에 주사파가 많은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이 윤석열 대통령이 여기에 쩔쩔매고 있는 거죠. 한마디 말도 못해 북한하고 러시아 협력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북한을 때려야만 이재명을 잡을 수 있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재명과 민주당은요 북한의 미사일 위협에 대해서 전혀 얘기를 안 합니다. 북러 협력에 대해서 얘기 안 합니다. 참 안타까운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사는 대한민국이 야, 저 한심한 북한하고 러시아한테 농락당하다니. 이 결국 지도자는요 미덕 중에 뭐 진선미, 뭐 인간이 가져야 할 미덕이 많죠. 덕도 있어야 되고, 근데 결론적으로 엘리트들이 가져야 하는 미덕은요 지인용이에요. 육사 교훈이기도 한. 굉장히 머리가 좋아야 되죠. 그 다음에 사람을 포용할 수 있는 능력, 그거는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뭐 용기예요, 용기. 담대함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모든 CEO나 이런 사람들은 decision을 하라 그러잖아요. 결정. 그 결정이 제일 어렵잖아요. 그 담대하라는 거잖아요. 그 담대하기 위해서 온갖 시련을 다 겪은 사람들을 리더로 뽑아내는 거잖아요. 근데 윤 대통령은 용기가 있는 줄 알았더니 용기가 없어. 용기가 있으면 지혜가 나오죠. 용기가 있으면은 아량이 나오는 인이 나올 수가 있죠. 이 한국의 외교관들 이런 사람들이 용기가 없어요. 군인들은 용기가 있었는데 그들도 하도 월급쟁이가 되면서 용기가 없어졌어요. 용기가 없으면 호랑이나 사자가 매우 용맹하기 때문에 걔네들이 기분 좋아서 배부르면 먹잇감이 하다 안 죽이죠. 그걸 인이라고도 표현하죠. 그리고 워낙 힘이 좋으니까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상상 못한 방법도 하니까 지혜가 나오는 거예요. 물론 사자 대가리나 범 대가리에서 나올 수 있는 IQ는 한계가 있지만 그 IQ 내에서도 다른 짐승보다도 좋은 지혜가 나오는 겁니다. 이 용기가 굉장히 중요한데 김정은은 이걸 성공하면서 지금 김정은 배지를 만들고 김일성 초상화, 자기 초상화를 붙이면서 수령, 퓨러의 단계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에 이은 영도자급이 되기를 원했는데 그냥 박근혜 정도 대통령으로 끝나가는 것 같아요. 간땡이가 작으니까 하야하고 그렇죠. 아니면 하야 안 하려고 버티기나 하는, 정무장관 만들어서 야권하고 타협하려고 하는, 무슨 이제 와서 뒤늦게 인구 문제 다루겠다고 인구 전략부 장관 신설하겠다. 지금 급한 문제가 뭔데? 아, 윤석열 위기 정말 안팎으로 자심합니다. 반드시 북한을 윤 대통령은 이겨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